공복 유산소? 진정한 miracle morning입니다. 아, 너무 피곤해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지금은 여섯 시 이십일 분. 어, 오늘부터 공복 유산소를 한번 해보려고 일주일 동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일단 지금 좀 늦었으니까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여러분, 저는 오늘도 갑니다. 해내기 위해. 지금 시간은 여섯 시 구 분. 지금 이틀째인데 약간 고민했어요. 갈까 말까. 하지만 갑니다. Let's go. Let's get it. 발이 왜 안 떨어지죠? 갑니다. 오늘도 눈바디를 먼저 하고 갑니다.
이거 이거.
오. 어디서 본 거는 있어가지고.
여러분, 지금은 저는 오늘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일차 약간 힘듭니다. 적응이 언제쯤 될까요? 화이팅!
오늘은 지금 사 일차고요. 저 슬슬 고비가 왔어요. 사 일차쯤 되니까 음, 적응이 안 돼요. 저는. 전 적응이 안 돼요. 오늘 정말 못 일어날 뻔했는데 그래도 갑니다. 오늘도 뜁니다. 화이팅! 화이팅!
여러분, 지금 아홉 시 오십삼 분, 열 시가 다 됐고요. 오늘은 주말이에요. 매일 여섯 시에 운동을 가다 보니까 아홉 시에 눈이 떠지더라고요. 저는 주말에 아홉 시에 눈을 떠본 적이 없어요. 여러분, 공복 유산소? 진정한 미라클 모닝입니다. 아, 너무 피곤해. <laughs> 여러분, 저는 오늘, 저는 이제 빨리 공복 유산소 하고, 어, 또 이제 일하러 가야 돼요. 빨리 공복 유산소 오늘도 하고 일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